빅토르 프랑클은 오스트리아 출신 유대인 정신과 의사로 실존 분석적 정신요법인 로고테라피를 창시했다. 프랑클이 결혼한 지 불과 구 개월 만인 천구백사십이 년, 나치는 그와 가족을 테레지엔슈타트 강제 수용소로 보냈다. 그의 아버지는 그곳에서 기아와 폐렴으로 사망했다. 천구백사십사 년 프랑클과 생존 가족들은 아우슈비츠로 이송되었는데 그곳에서는 엄마와 남동생이 가스실에서 처형되었다. 아내 틸리도 나중에 베르겐, 벨센에서 티푸스로 사망했다. 프랑클은 강제 수용소 네 곳을 전전하며 삼 년을 보냈다. 프랑클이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때 그는 몇 년 동안 연구하고 써온 원고만을 가지고 수용소에 도착했다. 나치는 그가 수년 동안 심혈을 기울였던 이 원고를 빼앗았다. 그는 원고를 옷 안에 숨겨놨었는데 나치는 옷을 찢어 원고를 빼내서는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. 그는 나중에 원고를 빼앗긴 것에 대해 이렇게 썼다. 나는 영적 자식을 잃고 그것을 이겨내야 했다. 그 일 이후 나는 아무것도 나를 살게 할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에 빠졌다. 나는 그런 상황에서 내 삶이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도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갈등을 겪게 되었다. 며칠 후 수용소 간수들은 죄수들에게 옷을 벗으라고 명령했다. 대신 프랑클은 가스실로 보내진 수감자의 누더기를 받았다. 그는 옷주머니에서 히브리어 기도서에 찢어진 종이조각 한 페이지를 발견했다. 그 종이에는 유대인의 가장 중요한 기도인 셰마 이스라엘이 있었다. 셰마 이스라엘은 들으라, 이스라엘이여. 우리 하나님이신 주는 한 분 하나님이시다. 너는 네 하나님을 네 영혼과 너의 모든 능력을 바쳐 전심으로 사랑하라로 시작하는 유대교 신앙의 핵심이 되는 기도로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인의 열렬한 믿음과 사랑을 표명하는 세 절로 구성되어 있다. 이것은 그에게 생존을 위한 용기, 영감과 이유를 제공해 주었다. 프랑클이 말했다. 내가 어떻게 그 우연을, 내 생각을 단순히 종이에만 담는 대신 그것을 살려 실천해보라는 도전으로 해석할 수 있었을까? 그는 왜 살아야 하는지를 발견했다. 이 과정에서 그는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어떻게 살 것인지도 생각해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. 프랑클은 전쟁이 끝날 때까지 수용소에서 의사로 일하면서 버티었다. 오늘 왜 당신이 살아야 하는지를 살펴보라. 당신이 무엇을 선택해 어떻게 살지를 말해준다. 우연은 하나님이 익명으로 남기시는 작은 기적이다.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. 여호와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누가 다 말할 수 있으며 누가 그를 제대로 찬양할 수 있겠는가?
시편 백육 장 일 절 이 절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 검색란에 짬 쉼터를 치시면 됩니다.